드립니다. 네, 지금 최대한 빨리빨리, 네, 제가 자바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나온 완파입니다. 8월에서 9월 가고 있었던 홀징이고요. 이렇게 손쉽게 완파가 나왔습니다. 1스펠은 3개를 사용하지 않아도 됐고요. 다음 공격 기록은요. 네, 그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요, 이제부터 좀 신기한 테드님, 제 테드님 이거든요. 네, 그래서, 네. 테드님을 따라 해서요. 클랜성 top3를 제가 선정을 해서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투별. 네, 이번에는 자바처인데요. 이걸 쳐들어간 이유는요. 방이 많이 나눠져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쳐들어갔습니다. 방타 수준은 그렇게 낮은 수준은 아니었어요. 대포는 되게 높았고, 아처타워는 좀 평균, 법사타워는 낮았고, 네, 박격포는 정말 레벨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뭐 아무리 그래도 저는 뭐 제가 정말 생각을 하는 건요. 네. 아, 정말로 안 하셨으면 해요, 저는. 안 하셨으면 하는 점이 없지 않아 있는 꼭 진짜 철새 방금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연수이모님은 철새였습니다. 네, 제 생각엔 철새라고 보여줬고, 네, 그래서 바로 추방을 했습니다. 네, 여기서 어그로를 좀 끌어준 자이언츠 덕에, 네, 다크엘릭서를 조금이라도 털 수 있었고, 네, 근데 아처타워도 다 죽어요. 네, 이분도 철새인가? 네, 철새로 보이네요. 저 진짜 싫어하는 거. 아, 너무 싫어. 이런 분은. 네, 그리고 네 번째 영상이네요. 네, 이번에도 두 배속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제가요, 영상을 그렇게 길게는 찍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학원을 또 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학생이잖아요. 렉을 먹네요. 네, 여기서 타운 홀 깰 수가 없었어요. 대포에 의해서. 네, 여기까지. 네, 한번 가볼까요? 갑니다. 원별, 투별을 향해서. 자원 없어도 트로피만 들어가거나 자원이 또 너무, 아예 이건 바로 완파갑니다. 아, 이거는 네, 제 예상은 역시 고추 웬열. 또 사람이 저한테도 나오네요.
하고요. 네, 뒤에 해골돌격병을 넣어주고요. 아처를 부채꼴 모양으로, 일단 요거 먼저 꼭, 꼭 제거하고 들어가야 돼요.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고블린은 한 줄로 쭉, 한 줄 기차. 죄송합니다. 1스펠. 어우, 적절하다, 야. 네, 이번에는 원별 목표로 가겠습니다. 원별 목표. 목표는 원별입니다. 원별을 목표로 해서 한번 가볼게요. 네, 투별. 네, 투별 목표로 하겠습니다. 투별 목표로 해서, 내가 드래곤 한 마리만 풀어도 완파 가는데, 제가 뭐, 트로피 진짜 뭐 한두 개가 진짜 좀 크긴 커도, 이거 그냥 완파 갈 수도 있겠는데, 1스펠을 안 써도 되겠다. 네, 뭐, 법사, 왼쪽에 1스펠 안 써. 야, 이거는 좀 바바킹 체력 되게 많이 남아있고, 뒤에 아처 좀 살아있고, 자이언트 적지 않게 살아있기 때문에 완파 갈 수 있는데? 저한테 근데 6홀이 나온 건 진짜 되게 오랜만이네요. 네, 6홀 나온 건 진짜 오랜만입니다. 됐고요. 이제 <laughs> 완파가 나오네요, 이게. 용도 안 쓰고 완파가 나오네요, 이거는 또. 진짜 오랜만에 겪는 경험이네요. 마주는 잘 정리해주길 바라고. 네, 뭐 그다지 뭐 스펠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또 앞에서 완파가 나오네요, 이렇게. 뭐 이렇게 완파가 나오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진짜, 진짜 오랜만이네요. 네, 완파. 오, 예. 네. 그리고요, 최대한 빠르게, 네, 클전, 네, top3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빨리빨리. 네, top 1은요. 네, 저희 이타치님. 네. 완파죠? 드래곤을 사용하시는, 네, 이분께서, 네, 좀 한 단계 위인 7번 들어가려고 했는데 7번을 누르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 정도면 7번 그냥 바로 깨죠. 네, 7번 레벨이 다 좀 낮았기 때문에 다 4였거든요. 다 4면은 뭐 할 수 있잖아요.
아, 근데 뭐. 여러분도 한 번쯤은 이 경험하시지 않았나요? 완파의 짜릿한, 예? 클랜전에서 나 자신 때문에 완파 나온 적 한 번쯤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네, 저희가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네, 이타치님의 공격 한 번으로, 네, 저희가 이겼습니다. 제가 그때가 40 몇 대, 그러니까 어쨌든 2점 차이로 저희가 지고 있었는데요. 지대페라님께서 그 낮은 것도 아니고 3번을 쳐들어 가셔서 완파 내셨고, 네, 뭐 어쨌든 2위는 클래시 오브 클랜님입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님, 네, 9월 되게 잘하는 분 쳐들어갔는데 너무 저희한테 죄송해 하셨어요. 아, 네, 제가 원별밖에 못한 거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예의를 갖춰서 얘기를 하셨고, 뭐 저도, <clears throat> 저도 그렇게 이번 클전 진짜 저 진짜 이번에 진짜 꽝이었거든요. 아, 말도 마세요. 제가 요 전이 사상 지금까지 한 클랜전 중에 최악이었어요. 진짜 그렇게 최악의 클랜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클랜전이 있을 수가 없었어요. 네. 일단 지원군 제거에 성공을 했고, 두 마리, 발키리 두 마리, 뭐든 장벽 이번에도 발키리, 네, 여기 네, 일단 자이언트 넣어주고요. 그걸 어그로 먹는 사이에 해골 돌격병 넣어주고요. 뒤에 뭐야, 안돼, 지원받은 마법사와 4배속으로 빨리빨리 보시겠습니다. 꺼지기 전에 이건 좀 죄송합니다. 화면이 어두우시는 건 정말 어두운 건 정말 죄송하지만 그래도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1위 제왕 2015님이십니다. 네. 풀방타 들어가셔서요. 투별 가셨습니다. 이번에도 4배속으로. 제가 이거 영상을 똑같은 거를 한 번을 찍고 편집 도중에 실수가 가서요. 다시 영상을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top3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다시 찍고 있는 영상입니다. 좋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타운 홀 제거 성공하고요. 아, 저기 이거 계속 부수려요.
투별! 제가 이래서 이거 이겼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자세하게 네, 하도록 하고요. 네, 영상 찍기 민준이었습니다.